아, 이거 한번 try 해볼까? 테살로니키를 가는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습니다.
밀리커피 짱 싸. 아메리카노 일 점 오 유로.
어, 커피 한 잔 마시자. 짠!
Perfect.
관광지 별로 안 땡겨. 그냥 카페에 앉아 있어도 될 것 같아. 어디 가는 거야? 헐.
김치불닭도 있다.
삼십 퍼센트 하면 얼마지?
영, 음, 일 점 일, 영 점 칠, 일 점 사,
어, 나쁘지 않은데?
일 점 오 정도?
이거 한번 try 해볼까?
We, we collect the Groot.
Oh, really?
Yeah.
Oh, nice. You got good additions.
이거 까졌는데 새 걸로 혹시 갖다 줄 수 있어?
그? 이거 백, 이걸로 하나 찍어야 되나?
설명해준다며.
영어 있잖아.
그래도 설명해준다며.
여기가 집이 어렸을 때 살았다.
그게 다야?
음. 여기가 옛날에는 뭐지? 그리스가 오스만 제국이었잖아.
어.
그래가지고 여기가 그때는 오스만 제국의 그 뭐라 해야 되지? 땅이었어갖고
어.
여, 여기는 이제 튀르키예 나라 그에 준 걸로 알아요. 여기를.
아, 이 자리를, 이 영토를 그래서 저렇게 깃발 꽂혀져 있는 거구나.
어, 어. 엄청나게 그 그리고 언어도 그래서 치크스타 터키 터키어 줘가지고
아, 근데 그 뭐지? 사이 안 좋다면서 그래도 여기 땅은 줬나 보네.
이게 뭐 국교 무엇이 몇 주년 이때 준 걸로 알고 있어.
Merhaba Ayla. <laughs> 저분이 사비야 같은?
아니, 저거는 엄마 같은데?
사비야 키친은 어디 있을까?
커피 한잔하고 저기 구경하고 들어가자.
시원해.
나 그리고 왜 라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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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두 개야?
응.
양이 얼마 안 돼 보이지? 그럴 것 같으니 미리 요거트.
응. 그러니까
맛있어? 매워?
개오바야. 와.
와.
너무 맵지? 먹을 수 있겠어?
응.
먹으면 내일 아플 것 같은데. 천천히 먹어. 죽지 말고.
그리스 와서 가장 열심히 산 건 다름 아닌 땅콩잼이었다. 이거는 참깨예요. 근데 진짜 고소하고 약간 짭조름해서 맛있더라고요. 거기 이제 땅콩잼에 초코 들어간 거랑 피넛버터랑 시나몬이랑 그렇게 들어간 거랑, 제가 이 맛을 파라, 파리에서 한 두 배 넘게 주고 샀었거든요. 너무 맛있었어가지고 얘를 두 종류로 샀고, 이건 타히니랑 초콜릿 들어간 거 이렇게 샀습니다.
이십 센트가 모자란 거잖아, 그치?
응.
Thank you.
아, 맛있네.
마지막 그리스 만찬. 아쉬우니 그리스 샐러드를, 오, Greek 샐러드를 시켰어요. 페타가 통으로 올라간 Greek 샐러드는 여기 와서 처음 먹는 것 같아, 그지?
아니, 그때도 통으로 올라가 있었는데?
그래? 막 갈려 올라가 있었었는데? 우리 그때 먹었던 거는? 근데 오이가 너무 많아.
오이 빼고 먹어. 오이는 내가 먹어.
맛있다.
Me? Perfect. Thank you. Enjoy your meal.
Wow. Thank you. 와, 진짜 큰 무사카가 나왔어요. 무사카가 원래 이런 사이즈인가? 요거는 포크 스테이크, 요거는 무사카. 무사카가 진짜 진짜 커요. 주먹보다 큰. 지금 버스를 타야 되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그것도 이십 센트가 부족해서. 아,
카드로는 뭐 못 뽑나?
뭐?
르네 뭐,
하나카드?
르 뭐시.
아, 레, 그 레볼루션?
응.
응. 레볼루션? 모르겠어. 맛있다, 무사카.
왜 뇌물 맞았어, 니들이?
미안.
왜 뇌물 맞았어, 니들이?
미안. 아이스크림도 받았어요. 아이스크림 말고 이십 센트 주지. 난 이십 센트가 지금 더 필요한데.
Nous vous souhaitons un agréable voyage. Or the airport at reaching two hours and forty-five minutes. We are now ready for departure. Please fasten and adjust your seatbelt for wish you have a pleasant flight.
아, 이러고 자면 딱이다. 소영씨, 표정이 왜 그래요? 왜 이렇게 무서워? 왜?